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 이번 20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기호 6번 허경영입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입니다. 저는 두달전 여론조사에서 5.6% 5.7%의 지지율로 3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지율 5%를 넘기 시작하자 모든 언론사가 한결같이 저를 여론조사에 포함해 주지 않았고 방송 보도도 해 주지 않고 있습니다. 또 대선 후보 등록조차 방송에 보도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론조사와 TV에 나왔을 때 허경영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1등을 할수 있기 때문입니다. 3위를 차지한 허경영의 지지율에 놀라여야 는 철저히 저를 여론조사에 넣지 않았습니다. 유튜브 방송에 여론조사에서는 제가 29% 39% 이렇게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선관위에서 적어도 상사에 하는 후보는 여론조사에 넣으라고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5.6% 5.7%의 지지율이 나오던 중 갑자기 모든 언론사가 허경영을 여론조사에 포함시키지 않는데도 정부와 중앙선관위는 후보를 빼는 건 언론사의 자유다라며 이것을 방관하는 것은 중앙선관위의 직무유기 정부의 직무유기입니다 국가헌법기관인 중앙선관위가 어떻게 대통령 후보 포함 여부를 민간 언론사에 맡길 수 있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언론은 누구 지시를 받고 몽땅 똑같이 허경영을 배제하고 이런 작태를 벌입니까 대통령 될수 있는 충분한 여건을 가진 사람을 이렇게 봉쇄한다고 해서 대통령이 안될 것 같습니까 이렇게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것은 대통령 세번 나오는 동안 처음입니다 선거법 위반입니다 그러므로 사자 TV 도로는 원천적으로 무효입니다. 여론조사 불공정, TV 토론 불공정, 선거비용 불공정, 방송 보도 불공정, 언론 보도 불공정, 기호 선정 불공정, 사전 선거 불공정, 기호 6번 저 후견명은 이러한 실대 불공정 속에서도 오로지 3위로 선거 운동을 하여 여론조사 3위까지 갔던 사람입니다. 지금 유튜브에서는 여론조사 1위입니다. 온갖 어려운 난간에 부딪히더라도 저 흑행령이 번에 반드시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이러한 불공정 반드시 바로잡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정치권에서는 공약마저도 흑행영의 국민배당금, 이제 출산수당 모병제, 여가부 폐지, 군인 월급 200만 원등 모든 정책을 모방하면서 제 지지자들이 그쪽으로 쏠려가게 하고 있습니다. 기호 6번 흑행영을 TV에 내보내지 않는 것 때문에 제 지휘자들이 제가 대통령에 나오지 않은 것으로 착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호 6번 허경영의 주요 정책은 대통령에 당선되면 긴급자정명령권을 발동하여 국회의 관계없이 두달 안에 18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1억 원을 주고 그리고 결혼하면 3억, 출산하면 5천만 원을 지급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을 어려우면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제 공약을 가져간다고 해서 여야 정치인들이 제대로 정책을 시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비행기에서 다이어만 가져간다고 해서 비행기가 뜹니까? 아닙니다. 제가 직접 30년 전부터 연구한 삼삼정책은 오로지 저허경이만이 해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삼삼정책 지정재선권 등록증이 있습니다. 여야는 지금이라도 기호 6번 흑연이 정책 못하게 돼 사과하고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강력한 법적 조치를 시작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저는 반드시 한국의 대통령이 이번에 될 것입니다. 거대 정당이 제 정책을 계속 모방한다 해도 제 머릿속에는 일반 정치인들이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대한민국을 살린 천재적인 정책들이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북한의 원산지를 빌려 홍콩처럼 만들어 북한 경제를 도와주면 남북이 군사력으로 부딪히지 않게 되고 유엔 공부를 방문대로 옮기고 남북의 경제적 차이를 출인 후에 장기적으로 부산에서 블라디보스크까지 비브이벤트를 만들어서 연해주에서 하브를보스 끝까지 우리 땅의 10배 정도 되는 땅을 러시아로부터 빌려 한국 자치주를 만들 것입니다. 그것을 개발하여 100만 명의 새로운 공원을 무 임명하면 청년 일자리도 많아지고 아시아 통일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통일을 주도하게 되면 머자나 세계 통일도 우리 한민족이 주도해 나갈 수 있습니다. 한국이 세계통일을 주도할 때 세계전쟁과 기하가 해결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은 기초 기호 6번 허혁명밖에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는 정말 아셔야 합니다. 이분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는 6.25때 전쟁과로 살아 진주에서 머슴사리를 초등학교 때 하며 몰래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초등학교 때 사서상경등 50여 권의 한문책과 중고등학교 교과서 영어 수학까지 다 뗐습니다. 그러다가 15살 때 홀로 서울로 올라와 수많은 공장을 다니면서 야간 중고등학교 야간 대학을 나왔습니다. 밥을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어 자주 비닐로 수백 번 쓰러지면서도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청량리 위생병원에 가서 피를 뽑아가면서 학비를 뗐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공부한 공부를 이어가다가 삼성 이병철 회장님을 만나서 저희 고향분이고 제 초등학교 1회생입니다. 1회 졸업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양아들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 회장님에게 반도체 사업을 거의 하는데 삼성을 키우는데 여러 가지로 조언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병철 회장님 소개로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 비밀보좌역이 되어 박대통령의 우리나라를 살수 있는 여러 아이들을 지어고 습니다 방송통신대학 을 거냐고 생활운동도 거기에서 한국 경제를 살리는데 상당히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박태동이 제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보다 참신하고 적합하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이 지휘봉이 그중 하나입니다. 이게 바로 박정희 대통령한테 직접 받은 지휘봉입니다. 그리고 이 지휘봉이 청와대 마크도 있고 50년이 넘은 박태동이 주신 이 벨트, 이 벨트도 50년 됐습니 제가 지금까지 차고 있는 것은 박 대통령이 좋기 때문에 차고 있습니다. 아직 한 번도 바꾸지 않고 50년을 자기가 이렇게 다 떨어지고 이렇게 되 됐습니다. 이 지붕에는 박 대통령의 이름과 1975년 5월 29일 날짜가 적혀 있고 대통령 마크가 있습니다. 이 지붕 백금 지붕이고 용두 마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런 지봉을 아무한테나 주겠습니까? 이런 협대를 저한테 준다는 무슨 뜻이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저에게 직접 일품 물건을 주었다는 것은 제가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하여 언젠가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주기를 바란다는 뜻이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경험 있는 허경 어떻게 해야 한국을 살릴 수 있는지 아는 허경영. 한국의 최고 대기업을 조롱하여 만들어낸 허경영. 박정희 대통령이 지휘봉을 하사받은 허경영. 기호 6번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뽑아야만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야 여야 정권교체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국회의원이 200여 명이 있는 민주당이 국민의힘에 100명의 국회의원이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건 그냥 분리가 없습니다. 4개월이면 탄핵됩니다. 대한민국은 혼란에 빠지고 국민들은 또산에 빠질 것이. 차라리 대통령이 된 허경애에게 이을 받고 매월 150만 원 받고 결혼하면 3억, 출산하면 5천만, 아이 낳으면 10살까지 100만 원 육아수당을 받으면서 여러분이 피를 정리하고 이 코로나 위기를 이겨나가야 합니다. 지금의 여론조사는 모두 가짜입니다. 유튜브 방송인 시사링크 TV에서 시행한 여론조사에서 제 지지율이 29% 나왔고 인터넷 포털사이트 네이트에서는 허경영이 여야 후보를 채치고 압도적으로 공감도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통 속에 몸을 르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 속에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뽑아 돈 1억이라도 받고 죽겠다는 사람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허경영 찍으면 사표가 아닌 1억짜리 수표가 됩니다. 사표 심리와 정권교체 쏙지 마십시오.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손실보상을 100% 해줄 것이며 신용불량자 전체를 사멸하겠습니다. 또한 국민연금을 폐지하고 중산층까지는 의료보험, 값건세, 고용보험, 산재보험이 면제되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상속세, 증여세 양도세를 폐지하여 한국기업이 해외로 넘어가는 걸 막겠습니다. 제가 30년 전에 현재의 저출산 시대를 내다보고 결혼을 장려하기 위해 결혼하면 이런 걸 주겠다고 하다가 사기꾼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현재 폐교된 초중고 학교만 3,800여 개입니다. 지금 한국 정부에서는 1년에 45조여 원의 출산장려 예산을 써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 45조가 다 어디로 갔습니까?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되어 국민들에게 결혼하면 1억 원과 주택자금 2억 원을 합한 총사억 원을 지급하며 출산수당 5천만 원, 육아수당 10살까지 매월 100만 원씩을 지급하여 저출산 문제를 반드시 뿌리 뽑겠습니다. 국민 배당금 150만 원과 노인수당 70만 원이 매월 나오면 노 65세 이상 노인들은 매달 220만 원씩 나옵니다. 이 돈이면 노인들은, 노인들은 더 이상 자식들 눈치 보지 않고 여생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또 자식들은 어머니 아버지 요양병원비 때문에 안 싸워도 되며 국민 배당금인 매월 150만 원씩 나오면 부부싸움도 90% 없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서 이런 돈이 나오냐고 물으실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무역 세계 7인 세계 10위의 경제대국입니다 국가 예산을 70% 아끼면 충분히 예산을 주고도 남습니다 저는 대통령 되면 월급 안 받습니다 판공비 400억 원도 내돈쓸 겁니다 청와대 식사와 잠자는 간사비도 제가 부담할 것입니다 국회의원도 무보수 명예직으로 100명을 바꾸고 보장안도 전부 없앨 겁니다 또한 지자체도 월급 주지 않을 것입니다 국가 예산을 국민의 배당금으로 나눠 주겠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주식회사입니다. 대한민국을 주식회사라고 생각했을 때 대통령은 주식회사 대표입니다. 대한민국의 총 자산 7명을 5천만 명으로 나누면 국민 한 사람당 14억씩 국가에 맡겨놨습니다. 국민 한 사람당 14억씩 국가에 투자한 것이니 국민이 14억에 대한 배당금 이세만 합니다. 또한 저는 절대 남을 비방하지 않습니다. 저는 대통령 후보로 후보들 중 종합소득세 등을 가장 많이 냈습니다. 저는 코로나 시국인 2019년, 2020년 동안 소득세 법인세 합쳐 74억 8600만 원을 납부하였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는 한해 동안 저희 종합 소득세와 법인세가 4 0억 원으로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법인은 주주가 내 하나입니다. 또 이번 대통령 후보 중에서 제가 19억 9천만 원의 세금을 납부하여 랭킹 1위를 하였으며 재산 대비 세금 납부율도 1위입니다. 저는 대통령 임기 동안 한국을 1인당 GDP 3만불에서 10만불 시대로 만들 것입니다. 국가가 대한민국이 세계 1위 국가로 만들 능력과 자신이 있습니다. 한평생 국민만 생각하며 살아온 국가혁명단 대통령으로 기호 6번 허경민. 제가 대통령이 되어 가계 부채를 모두 없애주겠습니다. 한미 스와프와 한일 스와프를 체결하여 4천 조의 채권을 맡기고 달러와 엔화 등을 가져와 신속히 4천 조를 지급하여 서민과 국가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어 지금 2개월 안에 이렇게 지급하면 1,844조 영원의 가계부채가 완전히 해결됩니다. 이자 또한 들어가지 않습니다. 연간 100조의 이자를 서민들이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시장 경기 시중 경기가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인플레이션은 생기지 않고 오히려 경제가 선순환이 됩니다. 경제 선순환이 되면 경제가 활성화돼서 세금 수입이 증가하고 투자가 일어나고 기업 고용도 증가합니다. 결국 한국의 경쟁 규모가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호 6번 홍영영은 대한민국을 5년 안에 1인당 지대비 10만 불로 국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엔 본부를 방문정으로 옮겨 한반도의 항구적편화 평화를 도모하겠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을 온 국민이 화합을 이루는 동국정 없는 지상 나군으로 만들겠습니다. 허경영은 대한민국을 부자로 만드는 기술과 능력이 있습니다. 14년간 집거하여 오던 오지명 인기스타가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의 삼삼정책 전담지를 보고 자발적으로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어야 우리가 살겠다며 하늘봉에 찾아와 저희 지지선을 해주었습니다. 2월 28일 오전 12시 오지맹 배우가 국가혁명당에서 시행된 18세 이상 국민에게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1억 원 지급에 대한 공약 이한 해박식 행사에 참여하여 대표로 참여하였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은 배우 오지맹 씨처럼 이제는 허경영을 제대로 아셔야 합니다. 오지맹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후보 여야 후보 찍어서 뭐돈 생긴 이가 있나 허경영 후보 많이 이 나라를 살리겠다. 확실한다 이러고 찾아왔습니다. 생전 처음 봤습니다. 이번 대선의 특징은 한국 헌정 사상 여야 대선 후보가 최고의 비용감이라는 것이라는 것, 군대를 안 갔다는 것, 또 수사 대상에 있다는 것, 그리고 한국 헌절 사상, 헌정 사상, 여야 대선 후보 모두 대장동 의혹에 얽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야 후보 때문에 한국이 국제적 망신을 당하고 있다고 전 세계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여야 후보를 뽑아서 되겠습니까? 여야 후보들은 범죄자인지 아닌지 아직까지도 판단이 안 나왔는데 검찰 수사를 하니까 국회에서 특검을 하겠다고 피해갔습니다. 여야 정권교체 해봐야 신물 대통령 4개월 만에 5대 의혹에 의해 탄핵되고 말 것입니다. 저는 어떤 경우도 단일하거나 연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사전투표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을 흐름한 창고에 넣어두고 옛날에는 알미이 통이었는데 지금은 종이박스에 넣습니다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12개월 이내 1억원 전부 지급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매월 150만원씩 평생 지급이 됩니다 나이 많은 65세 이상은 매월 220만원 부모 440만원을 평생 받게 됩니다 부모 걱정 없어집니다 교도할 수 있습니다 1 9 0 0 45년 8월 15일은 우리가 해방된 날입니다. 1948년 8월 15일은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날입니다. 2019년 8월 15일은 국가혁명당이 창당된 날입니다. 2022년 3월 9일은 절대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빚덩이에서 해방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모든 동극정이 동극정에서 해방되는 날입니다 허경명한 방만한 예산 운영으로 낭비된 국가예산 70%를 차단 전략하여 400조원의 재원을 확보할 것입니다 또한 그 외에도 재산비례벌금제 세금통폐합제도 특수사업자제도 등의 정책 등을 도입하여 추가 400조원의 세수를 더 확보하여 800조 규모의 예산을 여러분에게 배당금으로 매월 150만원씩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는 자는 무조건 3억을 주어 모든 사람들이 독신으로 있지 않고 결혼할 수 있도록 유도하겠습니다. 그러니 재원 마련 방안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국가 예산의 도둑질을 막으면 국민 여러분들에게 지급할 돈은 충분한 국민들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적극게더 일을 할수 있게 됩니다. 구전일은 구전일 같은 경우에는 전보다 더 나은 내용을 받으며 일을 할수 있게 됩니다. 제가 과거부터 일관된 정책을 30년간 주장했듯이 국민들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 제가 만약 공약을 지키지 못할 시 그날부로 대통령직에서 물러날 것을 이리을 통해 강력히 밝힙니다. 또한저는 20대 대통령 후보들 중 유일한 원남 참전 국가 유공자 신부님 6여군란 참전용사들에게 5억 원을 저는 지급하고 매월 300만 원을 지급할 것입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줄고 무보수 맹개직으로 하겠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코로나 생명지원금 1억 원과 국민배당금 매월 150만 원 65세 이상은 매월 70만 원의 노인수당을 더해 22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결혼하면 3억 원 출산면 5천만 원 육아수당, 10세까지 매월 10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양도세 폐지, 갑건세 폐지, 상속세 폐지, 종부세 폐지, 재산세 폐지, 자동차세 폐지, 전권거래세 폐지, 수능제도 폐지, 징병제를 폐지하고 모병제을 전환하여 200만 원의 사병월급을 드리겠습니다. 봉급생활자들은 봉급에서 돈십 원도 공제하는 게 중산층까지는 없어집니다. 제가 한 국민과의 약속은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단체든 개인이든 공략여행 해약식을. 언제든지 공개적으로 하여 반드시 지켜겠습니다. 유튜브에 허경영 강연을 검색하면 저에 대해 자세히 알수 있습니다. 기호 6번 대통령 후보 허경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